어, 형이야. 아, 니들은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형은 재밌는 거 찍을 거야. 아, 뭐냐면은 요번에 샌디스크에서 요 썬더볼트 인클로저거든. 이게 에스에스디가 딱 달려가지고. 근데 이게 일 테라짜리야. 근데 이게 썬더볼트 쓰리잖아. 근데 너희들이 그 검색을 해보면 알겠지만 이 썬더볼트 인클로저 자체가 오지게 비싸다고. 가격이 비싸요. 이게 이제 이게 일 테라짜리인데 이게 너무 용량이 아쉽잖아. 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뜯어볼 건데, 딱 보니까 여기에 네 개의 육각 볼트가 껴지게 돼 있어. 그래서 육각 볼트를 내가 육각 나사를 풀었지. 해가지고 겁나 땡겼는데 아, 싹 넘어가. 안 빠져. 안 돼. 끄떡도 안 해야. 그럴 땐 뭐 해야 된다? 조져야 돼. 열로. 열로 조져야 된다고.
어, 근데 열로 조지면은 안에 있는 부품이 박살나는 거 아닙니까?
분명히 어, 어. 안에 부품이 박살 나더라도 재밌잖아.
예. 아.
야, 그러면 나 일 테라짜리 못 써. 이거 아까워.
음.
차라리 차라리 일 테라짜리 안 쓰고 던져놓느니 뜯어보고 궁금한 거를 해결하고 이거를 반드시 사 테라짜리를 물려서 한두 번이라도 써보는 게 나한테는 개이득이 아니겠는가 라는 거야.
네. 음. 음. 네. 아하.
얘 모델이 뭐냐면은 샌디스크, 안경이 없어서 알아서 찾아봐. 그냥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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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찾아봐.
아, 글씨가 너무 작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글씨가 너무 작아 진짜. 이건 노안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다 이거.
예.
그래서 일단 요거 내가 봤을 때 저번에도 샌디스크 거 한번 따봤잖아.
예. 예.
근데 그 접착제가 작살나게 붙어 있었거든.
예, 맞아, 맞아. 맞아요.
이게 내가 해도 아유 씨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내가 봤을 때 접착제가 단단하게 붙어 있을 것 같아.
예. 가능성 있죠.
그래서 일단은 다행인 건 요 네 군데에 나사 구멍이 있어서 그거는 굉장히 쉽게 뺐다.
가능성 있어요. 음.
그럼 나머지는 접착제로 되어 있다는 판단하에 열을 주겠다.
네. 음.
히팅 건 준비!
준비!
그래서 뭘 꼽을 거냐면 여기 지금 이 예, 파이어 쿠다 요 사 테라짜리 요 남는 게 있거든.
예.
어, 이런 거를 이제 꼽아보자 이거지.
음.
그래서 이거를 딱 할 건데, 이거는 이제 구울 때는 내 손이 같이 구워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장갑을 끼거나 그래, 이, 이거, 이거 냄비 받침, 어?
네. 그죠? 예.
예, 내 얼굴 안 봐도 되잖아. 이거, 이거. 딱 해가지고 음, 냄비 받침 요걸 이용해가지고 구워보자 이거지. 몇 도를, 몇 도로 조질 거냐면은 이백 도.
이백 도.
어. 이백 도로 조져보자 이거지.
와.
야, 이백 도로 조지는데 뭐 안 떨어질 본드가 어디 있겠니?
지금 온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방금 백오십 도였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이백 도가 찍히고 있거든, 히팅 건에.
예.
쿠키야, 얘 장갑 끼고 빼야 될 거다.
예.
장갑 끼고.
그러니까요.
목장갑 좀 준비해줘. 삼 분 타이머.
오, 벌써 굽는 꼬신 냄새가 슬슬 올라오네요.
플라스틱 꼬신내가 나지.
예.
근데 내가 이 정도, 이 정도 꼬신내 나면 녹을 텐데.
뽁뽁이로 해가지고 한번 뜯어볼까요?
무서워서 가까이 대지 못하겠어.
예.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뭐가 터질까봐. 딱 이렇게 네모나게, 뭔가 이렇게 네모나게 자리 잡고 있을 테니까 네모를 그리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를 한번 해보자고.
음. 네. 네. 좋습니다.
자, 떨어져라.
떨어져라.
이게 말이야, 얘들아, 안 따일 때는 무조건 열이야.
네. 음.
씨피유고 지랄이고 다 열이야. 그냥 붙어있는 놈은 열, 열로 조져야 돼.
네.
연, 연장 한번 보여줘, 연장 한번.
자, 오늘 연장입니다.
자, 오늘의 연장입니다. 자,
<laughs> 이 무지막지한 친구로, 예.
어, 클램프로 고정을 해야 되거든.
예, 고정을 해놓고, 뽁뽁을 해고, 뻑!
음.
이렇게 한번 빼볼까?
어.
지금 싶습니다.
거의 대부분 저기 뭐야, 핸드폰 유리 뗄 때 액정 이렇게 하거든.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잠깐만요. 이 느낌이 지금 아까, 어, 들린 느낌 들어요.
뭐 들리는 느낌이 들어? 그지? 봐, 본드라니까 이거.
이걸로 잡아주세요, 형님.
이거를 내가 잡고 이거를 여기다가 이거, 이거 넣어봐.
네.
이, 이거를 넣어가지고 비비면 뭔가 쫙 떨어질 거야, 이게.
네, 네.
요거 기타 피스 같은 거.
일단 들리면 뭐라도 넣어서 따면 되는데.
음.
아우, 씨. 오!
오, 들렸어, 들렸다, 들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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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야야야, 봐봐, 봐봐, 봐봐. 들리잖아, 이 새끼들아. 안 되는 게 어디니 다 되지. 봐봐, 봐봐, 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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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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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긁어, 살살.
<laughs> 자, 예, 예, 이거 넣어, 넣어줘도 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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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넣어줘도 돼. 넣어줘도 돼, 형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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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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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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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오!
역시 따는 게 제일 재밌어.
<laughs> 제가 딸게요, 제가 딸게요.
어.
뜨거우니까. 이렇게 해서.
야, 속 보여줘, 속살 보여줘. 얘들, 얘들 속살 보여줘.
어, 관자놀이 있다, 관자놀이.
관자 맞잖아, 관자. 어.
예, 과, 아, 맞나?
관자 있잖아. 이게 관자야, 관자.
<laughs> 관자.
조개로 치면 관자.
그쵸, 그쵸, 그쵸.
아, 깔끔, 깔끔, 깔끔.
아! 깔끔하게. 예.
봐봐. 이게 쓰리엠이었나 봐, 이게.
아, 이게 써멀인가?
아닌가? 써멀인가? 아, 써멀 같은데?
근데 왜 안 빠져지지?
근데 왜 이렇게 안 빠졌어, 그러면? 열을 주니까 빠져. 뭔가,
그래도 이게 좀 잡고 있어서 그나마 좀 이게, 예.
어, 뭔가 잡고 있었나 봐. 이게, 이게 써멀이면서, 뭐, 뭐겠지? 아무튼, 쓰리엠이다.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아무튼 뭐 빠졌으니까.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도라이바들이 있네.
네.
야, 도라이바들이 있어.
뜨겁지 않으세요?
어, 안 떠, 안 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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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요리를 하고 있어, 있는 거죠.
음, 지금 이제
근데 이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왠지. 음.
아, 떨어집니다.
아, 여기도 발, 여기도 벌- 발라져 있네요.
여기도 뭐가 발라져 있어요.
예.
뭐가 발라져 있어요.
이렇게 해서.
살살 해갖고 네. 안쪽으로 이쪽으로
어? 없네?
이게 아, 있네.
어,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었던 거야. 야, 얘 이런 식으로 붙여놨어.
<laughs> 있네, 있네.
여기 요거잖아.
아.
얘들아, 이거잖아, 이거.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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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야, 그러면은 일단은 이게 지금 요렇게 껴져 있었거든.
예. 네. 네.
얘를 이제 얘로 바꿔보는 거야.
그죠.
요, 얘로, 이 사 테라짜리로.
네.
그럼 이제 얘를 밑에 있는 써멀 패드를 빼서 여기다가 딱 붙여주고, 써멀 패드 열받았다 지금. 써멀 패드를 이렇게, 응?
음흠.
딱 해주고 얘를 껴서 이렇게 껴주는 거지. 어? 어, 어, 떠.
떠요?
많이 떠.
어, 그러면 혹시 얘는 단면? 아, 이게 면이 없네요. 얘, 이, 이, 이 면이 없고, 여, 예, 여기는 반도체가 있네요.
얘는 그, 어, 뭐, 이게 반도체가 하나도 없어. 그러면 만약에 이게 안 먹힐 수도 있거든. 만약에 이거를 꼈을 때,
저번에 제 기억에 그거 깠을 때 인식을 못 했거든요.
어. 그건 이제 그건 RAID였단 말이야.
예, 예.
그, 그 경우는 RAID였어.
그죠, 그죠.
근데 얘는 RAID가 아니라 그냥 단일 제품이잖아.
아, 그럴 수, 있- 그러면 가능성이 있네요.
그러니까 될 수도 있어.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안 돼도 어쩔 수 없어.
그죠.
그러나 난 후회는 없어.
<laughs> 그죠.
왜냐하면 궁금한 거 해결했잖아.
그죠.
그럼 된 거지. 그럼 요 상태로 들고 가서 일단 썬더볼트니까 이렇게 꼽아, 꼽아가지고 인식을 해보면 인식이 되면은 그럼 된 거 아니야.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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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가져가 볼게. 아우, 너무 재밌어.
<laughs> 어, 그래도 스무스하게 그래도 뚜껑을 땄네요.
어, 잘 예쁘게 땄어. 예쁘게 땄어.
네.
예쁘게 땄고, 자, 썬더볼트면은 어, 지금 얘로 인식이 되어 가지고는 지금 얘가 썬더볼트가 없어.
음. 네.
그래갖고 얘가 썬더볼트가 있어서 맥, 맥에다가 연결을 한번 해볼게.
네.
꽂았고요. 어, 전원 들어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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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액세서리 연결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자, 허용했어요.
되나요?
그 다음에 떴네.
되나요? 오, 떴다. 떴다.
떴어. 잠깐만.
<laughs> 떴다, 떴다.
떴어, 떴어. 잠깐만. 이거 해가지고.
네.
<laughs> 야, 야, 씨. 야, 인클로저 하나 벌었다, 씨. 야, 잠깐만.
<laughs> 네.
이거 해서, 이거 해서 일단 포맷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
네. 네.
디스크.
오, 된다. 되는구나.
요게 외장이거든.
예.
얘를, 얘,
몇 테라입니까? 몇 테라입니까?
얘가 사 테라.
예. 사 테라. 오, 됐다.
어, 뜨잖아.
인식됐다.
어, 뜨자, 뜨잖아.
예.
그래서 얘를 지우개 눌러서 파티션 다 없애버리고
예.
하면 되지. 다, 다, 일단, 일단 된 거 봤으니까 조립하자고.
아, 네.
된 거야. 사, 사 테라로 변신했다. <laughs>
<laughs> 아니, 형님, 이거를 하시는 이유가 있었, 있었잖아요.
어?
이거를 하시는 이유가 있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그, 그거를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시죠.
뭐 아까
왜, 왜 이렇게 용량을 올리는 이유.
내가 왜 이걸 용량 올리냐면 썬더볼트 enclosure 자체가 비싸.
네.
썬더볼트 쓰리, 썬더볼트 포 enclosure 검색해봐.
음,
그 빈값도 되게 비싸.
음,
빈값도 비싸. 근데 용량이 예를 들어서 사 테라짜리를 산다.
네.
그럼 진짜 비싸더라고. 근데 이제 나나 같은 경우에 이제 잉여 제품이 있잖아요.
음,
지금 부품이.
네.
요런 거를 갖다가 enclosure 쓰면 좋겠다 싶었어. 이제 일 테라짜리는 좀 아쉽고.
음, 네.
그래서 요즘 일 테라 뭐 하니 지금 뭐, 뭐, 뭐 했으냐 일 테라.
그죠. 좀 아쉽죠. 예.
그럼 좀 쓰다 보면 금방 꽉 차, 차가지고 못 써요.
예.
그래서 요 정도는 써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게 된 거지. 음, 아야, 너무 길게 설명하지 마.
음.
애들 다 알아. 에이, 알겠지 뭐. 잠깐만. 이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분해 역순이니까 요걸 이제 조립을 해보자 이거지.
네. 좀 해봅시다.
어, 야, 완전 쉽죠. 이제부터는. 있던 자리에다 그대로 박아놔요. 아, 신난다. 아, 돈 버는 느낌이야. 아, 무적의 이백 도로 딱 돌, 돌리니까 뭐 딱 떨어지잖아.
역시. <laughs> 이, 이게 짜면서 나오는 바이브 아닙니까?
역시. 그럼 많이 따보면은 그냥 어, 오 분이랑 친해지게 돼 있어.
음, 네. 느낌이 오는 거죠.
이분하게 익었잖아. 여봐, 여기 끈적거리잖아 이게.
네.
어, 그러니까 확실히 이런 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이 아마도 아니다, 이쪽이다. 이쪽이네요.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주면 됩니다. 그렇지. 야물게. 아, <laughs> 친하게 지내자 앞으로.
어.
<laughs>
<laughs>
자, 요거 네 개 딱. 자,
이 다이로 이렇게 또 용량을 높여버리네요.
아, 그럼 그럼. 아이씨.
아, 이, 이런 게 참 재밌는데.
일이 재밌어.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주는 교훈이 있다.
음, 뭡니까?
그대여, 만약 따고 싶은가?
네.
그렇다면 히팅건과 함께하라.
<laughs> 야, 성공, 성공.
<laughs> 성공. 자, 가져가서.
네.
아, 됐네, 됐어. 아,
어, 그러면 또 다시 잉여 부품이 또 남았네요?
응, 응. 또 일 테라가 나온 거야.
<laughs> 또 일 테라가 네, 또 남은 거네요.
일 테라가 또 남은 거지. 이러면 이제 나중에 연예인, 연예인 저기 저 조립대회 할 때 애들 그 윈도우 하나 깔아주면 돼, 여기다가.
네. 음.
음.
애들, 근데 연예인 조입대가 또 반응이 좋아.
네. 오, 그러니까요.
어.
다들 재밌다고 하시더라고요.
나 혼자 이렇게 나오는데 조회수 안 나오고 그러면 나 삐질 거야. 진짜.
<laughs> 우리 현인도 마마마 연예인인데 마마마마.
맞아!
<laughs>
자식들이 말이야 그냥. 자, 해가지고 요거를 탁.
네.
아, 넓은 데로 가져갈까? 넓은 데.
아, 네.
이 랩탑이잖아 이거. 꼭 여기 안 앉아도 되잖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자, 탁 해서
아, 네, 별로 합니다.
이게 썬더볼트가 돼야 좋아요. 자, 이렇게 썬더볼트 바로 인식하잖아.
음, 훌륭합니다.
아씨, 대박. 자, 이게 파티션을 삭, 이게 파티션을 맥, 맥 데이터, 맥 데이터 그리고
네. 음, 싹 지웁니다.
쭉 어, 밀어버리는 거지. 완료. 그러면 맥 데이터가 생긴 거지 이렇게. 어, 사 테라바이트.
어, 사 테라바이트.
야, 사 테라로 변신. 불도 잘 들어오고.
훌륭합니다.
어, 완벽하지?
어, 네.
자, 이제 이제 휴대용 이제 그 외장하드가 생긴 거고.
이거 사실 이 정도 용량으로 된 거 살려면은 꽤 많이 비쌌지 않아요? 사 테라면?
그치? 이거 검색해 볼까? 이거 에스에스디.
어, 한번 검색 한번 해보시죠. 예, 사 테라.
어.
인, 인클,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뭐 아무튼.
아, 얘, 이 모델명으로 검색해야지. 샌디스크에서 얘네들이 얼마에 파는지, 이, 이 제품이 있는지.
<laughs> 너무, 어, 너무, 너무 좀 그렇지 않을까요?
어? 몰라, 그건 내가 어떻게 알아. 알 바 없어. 샌디스크. <laughs> 너무한 건가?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냥 몰라 그냥. 아, 뭐야 이거. 샌디스크. 어, 썬더볼트
사 테라?
사 테라.
네.
이렇게 검색해보자.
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딱 검색하면 나오겠지 뭐.
네. 어, 있다, 있다, 있다.
어, 이거다. 오!
와, 해외.
오십팔만 칠천 원이 해외.
해외.
오, 백십. 이거 뭐야 이거 왜 그런 거야?
어, 국... 해외에서는 육십만 원대.
해외에서 육십만 원대지.
국내 정발은 백만 원대? 찾는 사람이 없나? 제품이 없, 있긴 한데 잘 안 찾아서 그런가? 안 들어온 건가?
야, 이거 얼마를 득한 거야 이거? 야, 썬더볼트
아, 지금 네이버니까 한번 쿠팡에다가 한번, 아니면, 아니면은 그 구글, 구글 쪽에다 한번.
쿠팡? 구글.
네, 구글이 또 데이터가 많으니까.
어, 어, 구글.
네.
어, 샌디스크 썬더볼트. 원래 비싸거든 썬더볼트가.
네.
그래서 내가 이러는 거야.
사 테라. 이게 오른쪽에 쇼핑이 나오긴 하거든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는 그냥 썬더볼트 아니고, 그 썬더볼트가 아닌데 사십이만 이천 원인데?
와.
구글에서 보기 이걸, 이걸 눌러볼게. 어, 이거 비슷하지 않냐? 이거 같은데?
오, 비슷하네요.
육십칠만 육천 원.
근데 이게, 이게 해외 직구인가?
사 테라 프로 G 사십.
네.
이거 맞는 것 같아.
음.
이게 육십칠만 육천오백 원.
어.
와씨. 그러면 여기서 지금 SSD 사 테라를 보면은 다나와에서 다나와에서 여기서 그 뭐야 뭐야 뭐야
네. 네. 엠 닷 투 파이어쿠다?
M 닷 투 사 테라 이거 검색해보지 뭐.
네.
사 테라, 그지?
네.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나오겠지? 뭐 얼마 정도 하는지만 보면 되니까. 요즘 시세가 어 이렇게 안 나오네. 여기서 그냥 볼까? 여기서 주요 부품에서
저장장치 밑에 있네요.
밑에 어 여기서 요 SSD M 닷 투 요거 요걸로 해가지고
아니, 여기. 네. 네.
요걸로 해서
사 테라.
이팔공이지. 이팔공 사이즈에 사 테라. 아이 지랄이요. 자, 이거에서 이팔공 사이즈에 더 열어볼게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요거고, 이제 드라이버를 이제 요 뭘로 잡으면은 select target driver를 우리 거 뭘로 잡냐면 아까 맥 데이터 요걸 잡으면 됩니다.
어허. 네. 네.
오픈 해놓고 한 이 기가씩 해가지고 넣어볼게요.
네.
쭉. 와,
오.
야, 이렇다니까.
오, 쭉쭉 올라가네.
그래, 이렇다니까.
아, 좋네요.
훌륭하다.
<laughs> 아, 많이 행복해 보이시네, 예.
<laughs> 아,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계속 작업하면 되겠어.
음.
좋았어. 아, 이거 엠원, 엠원 맥북이거든.
네.
진짜 오래된 구석기 시대 건데 얘를 이제 여기다가 이제 쓰는 거지.
네.
예를 들어서 딱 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여놓으려고 아예.
음.
쓰리엠으로, 쓰리엠 있잖아, 쓰리엠.
예.
실리콘질 해버릴까?
아, 아, 아,
그래서 쓰리엠으로 딱 이렇게 붙여버리려고.
아, 아니면 이걸 그 이, 이 친구를 뚜껑을 따가지고 이걸 그냥 이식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예.
또 뚜껑 따야 되네. 좋았어. 이렇게 쓰도록 하겠다.
좋습니다.